스티브 잡스와 삼선 슬리퍼, 추리닝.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꾸미지 않은 듯 자연스러운 멋, 바로 놈코어입니다. 봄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의류 매장에도 놈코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벼운 스웨트셔츠, 항공 점퍼, 통바지, 스냅백, 따뜻한 모노톤과 편안한 라인이 눈길을 끕니다. 자칫 남자 옷이 아닌가 의아해할 수 있지만 여성 의류 매장의 풍경입니다. 놈코어는 노멀과 하드코어의 합성어로 평범함을 추구하는 패션이란 뜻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핫트렌드로 자리 잡아 패션계를 접수했습니다. 편안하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요즘 젊은이들에게서 인기입니다.
놈코어가 지금 대세긴 한데 지금 되게 인기도 많고 뭐 이쁘기도 하고 뭐 아름답고 뭐 가끔은 사랑스러울 때도 있어요.
우리에게 익숙한 검은 폴라티와 청바지 차림의 스티브 잡스는 놈코어 룩의 선두주자입니다. 유행을 따르지 않는 트렌드로 옷 자체의 실용성에 기반을 두며 성별을 구분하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하지만 평범함을 추구한다고 해서 진짜 평범해서는 안 된다는 불편한 사실도 있습니다.
놈코어 룩이란 노멀이란 말과 하드코어의 이제 합성어를 뜻하는데요. 이제 좀 편안하면서도 자기를 하드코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제 보통의 룩을 얘기합니다. 최근에 그런 고가의 상품보다는 본인이 입고 싶은 스타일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단순한 아이템에다가 이제 좀 특징적인 아이템을 이제 믹스해서 본인을 이제 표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브랜드에 대해서 상당히 최근 이제 매출 추이가 좋은 상태이고 소비자들도 이제 그쪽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상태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놈코어 룩에서 많이 쓰이는 이제 옷이 트렌치 코트가 주로 많이 쓰이는데요. 누구나 입을 수 있고 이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 내에서 이제 좀 컬러풀한 신발을 신는다거나 아니면은 컬러풀한 액세서리를 이제 매칭함으로써 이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놈코어 트렌드가 경기 침체로 인해 명품이 주는 가치보다 평범한 삶에서 오는 여유를 소중하게 여기는 풍조가 반영돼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평범함을 가장한 비범함과 특별함이 경기 불황과 맞물려 지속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